1번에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나타나 있는데 이렇게 밑이 같은 이런 식을 곱할 때 거듭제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식을 곱할 때 지수끼리 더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얘가 5가 돼야 돼서 틀렸고, 그럼 3번을 보면 밑에는 곱하는 게 맞아. 곱하는 게. 왜냐면 x제곱을 이렇게 이거 괄호를 x제곱 괄호를 3번 곱했다는 거니까. 그럼 이거 다 더하면 6이잖아요. 그런데 마치 곱한 거랑 같으니까 거듭제곱에 또 거듭제곱이 있으면 곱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나누는 거는 지수끼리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실제 이런 식으로 된 건데 x가 8개 곱해져 있고 4개 곱해져 있잖아. 그럼 4개씩 소거하고 나면 이제 4개가 남는다라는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거듭제곱을 할 때는 여기 지수가 1이 생략돼 있잖아요. 하나씩 다 곱해서 이제 여기도 빼놓지 말고 1을 했어야 돼. 그러니까 5번이 맞는 거죠. 여기 1이 있기 때문에 하나씩 다 곱해서 된다. 자, 우선은 지금 1이 나왔다는 얘기는 같은 수에서 같은 수를 나눴다는 얘기예요. 그럼 괄호 안에가 먼저 계산을 될 텐데 그게 이렇게 a제곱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는 얘기는 지수끼리 뺐을 때 a제곱이 나온다는 얘기는 2가 될 거야. 그 다음에 2번을 보시면 a 세제곱에 a에 지수끼리 곱하면 6이 되고 나누기 a의 네모가 a8이 됐다는 얘기인데 이거 더해야 되거든요. 더하면 9예요. 9에서 1을 빼야 8이 되잖아. 그래서 얘는 1이 나누는 건 빼는 거니까 1이 될 거고, 얘는 지수끼리 더하면 a의 5제곱이 될 거야. 거기에 나누기 a 네모 제곱인데 3을 빼야지 a 제곱이 됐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보면 a의 네모 더하기 4가 됐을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나누기 a 세제곱이 a7제곱이 됐다는 얘기는 여기 10에서 3을 빼서 나누는 건 빼는 거예요. 7이 됐다는 얘기니까 10이 되려면 얘가 6이 되겠죠. 그 다음에 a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a의 네모 곱하기로 바꾸면 a 6제곱분의 1인데 이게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얘네가 a의 4제곱이었다는 얘기야. 계산을 해서. 그래야 4개씩 지워져서 2개가 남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제곱이었겠죠. 제곱. 그럼 가장 큰 거는 4번이 되겠네. 자, 3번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세제곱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2에 여기 1이잖아요. 마이너스 세제곱해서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홀수니까. 그럼 2의 세제곱이 될 거고 x에 얘 곱하면 3b가 되고 y에도 곱하면 3a가 될 거야. 그게 이렇게 됐다는 얘기니까 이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8이거든요. 그럼 c는 마이너스 8이 나와요. 근데 얘가 18이 됐다는 얘기는 b가 6이잖아. B가 6, 6, 6이니까. 그럼 b가 6이면 얘네끼리 곱해서 a가 2란 얘기니까 계산하시면 0이 되겠네요. 자, 4번에 만족하는 mn 값을 구하여라. 지금 2로 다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2의 거듭제곱을 바꿀 건데 우리 64 같은 경우는 64를 2로 이렇게 계속 나누잖아요. 그러면 2가 6번이 곱해져 있는 걸로 나올 거예요. 그쵸? 다 곱하면 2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니까 2의 6제곱의 제곱 이렇게 나와 있고 나누기 16은 2의 4제곱이거든. 그거의 제곱 곱하기 8은 2의 세제곱이거든. 그거 그냥 2의 세제곱이겠네. 그치? 그래서 2의 m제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2의 6이 12제곱이 되고 나누기 2의 8제곱, 2의 세제곱인데 나누는 거는 지수끼리 빼는 거니까 2의 4제곱에 2의 세제곱에서 2의 7제곱. 그래서 m은 7이 돼요. 그 다음이 중요하죠. 다음 우리 계산해야 될 부분. 자, 이게 수학에서 이렇게 똑같은 게 똑같이 세 번이나 나왔다는 거 너무 특이한 현상이기 때문에 이건 선생님이 큰 A로 바꾼다 그랬죠. 그래서 A 더하기 A 더하기 A인데 그럼 뭐야? 3A지. 그럼 이 3A는 3 곱하기 A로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A는 아까 9의 세제곱이었어. 그런데 9는 3의 제곱이야. 그거의 세제곱이야. 그러면은 3의 요 지수기록 6제곱이니까 3의 7제곱이 돼. 그러면 n은 또 7이 되겠네요. 7. 그래서 이런 식으로 mn 다 7이 되겠네요. 자, 이 부분도 이제 2의 5제곱을 a라고 할 때 이 부분을 a로 나타내라. 2가 기준이기 때문에 16을 2로 바꾸면 2의 4제곱에 5제곱이 이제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런데 이럴 수 있잖아. 2의 5제곱에 4제곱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곱하면 20으로 똑같거든. 근데 문제에서 2의 5제곱을 a라고 한대요. 그럼 a의 4제곱이 되니까 답이 1번이 나오겠죠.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거듭제곱 2랑 5랑 짝꿍을 해줄 건데 2가 17개 있으면 5를 17개 하고 3개로 나누는 거야. 5가 20개가 있는데 이 부분을 선생님이 10의 17제곱으로 연습을 시켜드렸어요. 5의 세제곱은 어쩔 수 없어. 5를 진짜 3번 곱해야 돼. 그러면 125가 나와요. 그럼 말씀드렸듯이 125에 공이 17개가 곱해져 있다 그랬죠. 이렇게. 공이 17개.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라 그랬어. 만약에 10의 제곱 곱하기 125다. 근데 10의 제곱은 뭐야? 100이잖아. 그럼 125에 공이 2개 붙으니까 지수만큼 공이 붙는다 그랬어. 그럼 자릿수로 따지면 공만 17개, 18, 19, 20이니까 20짜리가 되겠죠. 자, 7번에 이거 세제곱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부호 계속 세제곱 되고 27x 세제곱이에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 숫자끼리 곱하면 마이너스고 27이랑 4 곱하면 108 나오고 x 하나랑 3개니까 4개 맞네요. 자, 요거 분자 건데 약분하면 2분의 1 숫자는 맞아요. x도 2개, y 3개. 얘도 맞고. 이거 거듭제곱 제곱하면 마이너스 짝수번 거듭제곱하면 플러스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4가 되고 플러스 x 4제곱 y제곱을 4xy로 나누는 거잖아. 숫자 사라지고 나머지 괜찮네요. 그죠? 그 다음에 4번을 보시면 x의 12제곱 y 4제곱에 얘 분모로 들어가면 나누기니까 마이너스 8이 돼야 돼. 이거 세제곱하면. 그런데 벌써 얘는 틀렸죠. 그쵸? 4번이 틀리게 되겠지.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시고 8번이 있었네. 자, 8번을 한번 다 같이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8번에 이 부분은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 마이너스 18 x 5제곱 ya는 정리를 할 수가 없고 얘를 이제 분모로 내리셔도 되고 얘는 이제 이렇게 된 건데 그 부분이 bx c제곱 y3과 같다. ab를 구해서 곱하고 빼라. 우선 숫자를 먼저 볼게요. 그럼 약분이 돼서 2가 되는데 마이너스 2 곱하기 5니까 마이너스 10이 돼요. 그래서 b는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10이구나 라고 우리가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x항을 봤는데 x가 4개가 지워지고 하나가 남아요. X 여기 하나 하나니까 2개거든. 그럼 c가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a의 세제곱, y의 세제곱이거든요. 근데 얘 더하면 a 더하기 a잖아.
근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3을, 아, 여기가 a 4제곱이네. 아, 여기 잘못 썼네. Y 4제곱. 아, 요거 더하면은 4 더하기 a인데 여기 3개씩 지우고 하나 남거든요. 그런데도 더해가지고 3이 됐다는 얘기는 a가 2가 되겠죠? 그럼 먼저 곱하면 마이너스 20에 빼기 2니까 마이너스 22. 그래가지고 1번이 나올 거고. 자, 9번을 보면 9번은 정리를 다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9번을 쓸 때 이제 이 쓰는 거를 봐봐. 이제 노트에다 여러분 쓸 때 이렇게 위에다가 다 써주고 곱하기 네모 나누기 하고 이제 제곱을 푸는 거예요. 제곱을 풀 때 마이너스도 제곱해야 되고 2, 3, x세제곱, y제곱 다. 그럼 플러스로 바뀌고 2의 제곱은 4제곱이 되고 얘는 9가 되고 x의 지수끼리 곱하면 6, y 4제곱 이게 되는데 이게 2분의 3x다라는 거죠. 9분의 역수로 바꾸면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얘 약분되고 얘도 사라지면 2가 되고 x 4개 지워주면 여기 2개가 남아요. 그리고 y 4개 지워주면 y가 2개가 남아. 그럼 남는 거 뭐 남냐면 분모에 2 남고 분모에 x제곱도 남고 분자에 y제곱 남고 곱하기 네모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 거야. 여러분이 봤을 때 나는 네모는 이렇게 되고 싶어. 그럼 얘 없애고 싶잖아. 그럼 얘 역수인 y제곱분의 2x제곱을 이렇게 곱하면 되지. 그러면 없어지고 1인데 누가 1 곱하기 네모 이렇게 쓰겠어. 네모만 남겠죠. 이 약분되면 y제곱분의 3x 세제곱이 이제 네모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셔야 되고, 자, 10번은 그냥 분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배해 주시면 6x제곱 2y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분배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5y 마이너스 3인데, 아, 요 제곱이 아니라 그냥 x지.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2x 플러스 7y 마이너스 13이다 라는 거고, 2차식인 거는 이제 4번 아니면 5번인데 5번은 안 돼요. 4번인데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풀어지면서 x제곱이 사라져. 그래서 안 될 거고, 12번을 이제 간단히 하여서 x제곱의 계수와 6이 되었다. 상수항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얘는 그냥 그대로 풀려요. 마이너스를 다 빠짐없이 전개해 주시면 이렇게 되는데 얘 계산하면 5죠. 5. 1 생각돼 있으니까 5x제곱에 얘네 더하면 a 플러스 3x 이렇게 됐을 거야. 그리고 숫자는 마이너스 3인데 x제곱의 계수와, 그럼 x제곱의 계수 누구야? 5죠. 5와 x의 계수가 누구야? a 플 3이 될 거 아니야. A 플 3의 합이 6이다 그랬어. 이거 합쳤을 때 6 나오려면, 즉 5 플러스 a 플 3이 6 되려면 8 플러스 a가 6이니까 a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요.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니까 이제 답이 4번이 나오겠죠. 자, 13번 옳지 않은 것은, 자, 우선은 이제 나누시면 요렇게 둘만 나누면 4x 제곱이 되는데 또 나누기로 들어가서 8x 세제곱이니까 약분하시면 맞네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시면 2번에 2분의 1x 세제곱 곱하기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있고 27에 8에 y 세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약분하면 4가 돼서 마이너스 27분의 4에 x세제곱 y세제곱 맞아요. 네, 2번도 맞고, 자, 3번은 마이너스 3분의 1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분배하면 플러스 2분의 1 a 마이너스 3분의 1 b인데 얘네 통분할 수밖에 없어요. 6으로 이렇게 둘이. 그럼 6분의 2a가 되고 6분의 3a 되고 1이 생략돼 있기 때문에 3으로 통분하면 3분의 3b 마이너스 3분의 1b인데 계산하시면 이제 답이 안 나오네요. 왜냐면 6분의 1a 마이너스 3분의 4b가 돼야 되기 때문에 3번이 틀렸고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이 계산 한번 해보시고, 자, 14번은 자, 먼저 뭐 하셔야 돼요? 여기 괄호 치시고 생각을 하셔야 돼. 이건 이제 분배만 하시면 되고 얘는 분배도 하면서 따로따로 써야겠구나 라고 우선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먼저 분배하면 5x제곱 마이너스 2xy 되고 얘는 마이너스도 분배하면서 하트 따로 써야 돼. 그럼 마이너스 xy분의 x세제곱 y가 되고 얘는 플러스로 바뀌면서 xy의 3x제곱 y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그냥 그대로 따라오면 되고 얘 y 없어지고 x 하나씩 지우면 x제곱 남아요. 플러스 3에 y 없어지고 x 하나씩 지우면 3xy야.
그러면 4x제곱에 1xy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게 간단히 계산하신 게 될 거고, 15번을 먼저 보면은 이 부분을 정리해 준 다음에 xy를 대입하시는 방법으로 할게요. 괄호 치고 저희 괄호 그냥 풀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고 마이너스 분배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5b가 되고 x 계산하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8b가 되네. 여기에 이제 ab를 넣어야 돼. <clears throat> 곱하기 생각되는데 여기에 a, 이거 a가 x 플러스가 대신 넣고 곱하기 b가 생략됐으면 b 대신에 이걸 넣는 거야. 전개하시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8이 16y 8 3 24 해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16y y 마이너스 27 해서 이런 식으로 x, y의 식으로 나타낸 거죠. 숫자는 상관없으니까 문자가 x, y만 있는 식이 x, y 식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다음을 구하여라. 우선은 이 부분을 128을 2로 계속 나눠주시면 2의 7제곱이 돼요. 그러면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2x 마이너스 3이 7이 된다는 얘기야. 그럼 2x는 10이니까 이제 x가 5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3의 5제곱 곱하기 3의 y제곱분의 1, 3의 1제곱분의 1에서 3의 세제곱분의 1이 됐다는 얘기야. 그러면 5가 지워졌는데도 여기가 3개가 남아있으려면 얘가 3의 8제곱이 돼야 되거든. 그래야지 5개가 지워지고 3개 남죠. 그러면 요거끼리 더해서 8이 돼야 되니까 y가 7이 되겠지. 그래서 xy 더하면 12가 된다라는 거고, 이 과정을 좀 거꾸로 가야 되는데 그럼 b를 나누기 y 4제곱해서 얘가 나왔다는 얘기야. y제곱 3x 세제곱. 그럼 나누기 넘어가면 뭐가 돼요? 곱하기 y 4제곱이 되니까 b는 이렇게 계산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제곱이 이제 지워지면 3x 세제곱 y제곱이 돼. 그래서 얘가 3x 세제곱 y제곱인데, 그럼 a 곱하기 요 괄호 제곱하면 4x 제곱이고 이거 하면 b가 나온대. 3x 세제곱 y제곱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하면 a가 나오겠죠. 그럼 a는 a가 지워지면 4분의 3xy 제곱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 18번 직사각형 넓이. 그럼 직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6의 a 세제곱 b제곱 곱하기 이렇게. 그러면 6, 4, 24, A 5제곱, B의 5제곱인데 이 넓이가 서로 같을 때 지금 높이를 물어보거든. 높이를 H라고 할게요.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8AB 세제곱 곱하기 높이 H 해서 얘랑 넓이가 똑같다는 얘기야. 24. 이 부분 먼저 약분을 하시면 이렇게 되거든. 근데 나는 양변을 얘로 나눌 거야. 나는 H만 알면 되니까. 그러면 얘 약분되면 사라져요. 네, 이 부분이 사라지고 H만 남고 얘만 계산하면 돼. 약분만 잘해주시면 되니까 약분해주시면 숫자는 약분하면 6이 남고 A가 하나씩 지어주면 A 4제곱, B 3개씩 지어주면 B제곱, 이렇게 해서 높이가 6A 4제곱, B제곱이 될 거고. 자, 이 부분. 자, 보이는 그대로 이렇게 쓰고, 이게 이제 원래 이제 처음에 가르쳐줄 때 대괄호 그대로 쓰라 그랬는데 원래는 이 부분이 중괄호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얘가 소괄호로 바뀌고. 그럼 여러분 뭐 해야 되냐? 2를 전개하면 돼. 그럼 플러스 2x, 4y 하고 얘가 사라지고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여러분은 얘를 분배를 할 건데 얘가 소괄호로 바뀌고 마이너스 분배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가 괄호 안에 다 정리가 됐어요. 자, 이 괄호를 좀 정리하셔도 돼요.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y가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분배하면 정리되면서 10x 플러스 9y로 간단하게 되겠네요. 자, 어떤 식을 a라고 했는데 잘못해서 뺐다. 괄호 꼭 쳐주셔야 되죠. 그러니까 어떤 식 a에서 더해야 되는 잘못해서 뺀 거야. 이렇게. 괄호 꼭 치고 그랬더니 얘가 됐다라는 거야. 그럼 나는 어떤 식 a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괄호가 넘어가면 플러스 괄호가 되겠죠? 얘는 그대로 있고 플러스 괄호로 넘어오는데 그 괄호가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야. 근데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 괄호 그냥 풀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산만 해주시면 그러면 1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돼. 이게 이제 어떤 식인데 바르게 계산한 건 어떤 식 여기에다가 얘를 더하는 거였죠.
근데 플러스는 또 이제 바로 사라지니까 계산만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3x제곱 플러스 2다. 자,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넓이가 나오거든요. 가로 길이를 네모라고 할게요. 그럼 가로 곱하기 세로 5분의 2x제곱 y를 하면 괄호를 꼭 쳐야 돼. 괄호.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 나는 이제 네모만 남길 거기 때문에 얘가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의 역수인 이 x제곱 y분의 5를 양변에 곱해주는 거지. 그럼 약분돼서 나는 네모 남고, 얘는 이제 괄호를 왜 쳐줘야 되는지 아시겠죠? 여기 괄호를 꼭 쳐줘야 돼. <clears throat> 아까 이제 곱했던 게 이거거든. 이거를 하나하나 분배만 하면 네모 나오고 끝나요. 자, 분배하실 때 암산이 자신 없으시면 따로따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하나하나 내가 볼 수 있게끔. 약분만 잘 해주시면 6이 되고 y 하나 지워지고 x 두 개 지워주면 30xy 남고요. 약분하면 3이고 부호 마이너스 3이고 숫자랑 x제곱 지워지고, 아, 여기 10, 여기 5가 있었네. 미안. 3, 5, 15가 되고 y 세제곱이 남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